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환생 전주 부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원래 전주 부분은 기타가 아니고, 아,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랬나? 그 가성으로 남자분이 부르시죠. 그 부분을 그냥 해봤어요. 제가 노래 잘하는 편은 아닌지라. 자, 한번 해볼게요. 들려드릴게요. 다시 대 그냥 자, 첫 부분에 좀 박자 틀렸는데, 자, 다시 한번 띄워드릴게요. 첫 마디에서 C에서 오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 줄 동시에 뭐 라스케라드로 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한 박자 끌어주고 삼 번, 이 번, 일 번. 그 다음에 E 마이너 자는데 E 마이너 육, 오 번, 사 번 누르지 마시고 일 번 줄 삼 플랫만 누르시고 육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 동시에 하면서 일 번 줄 삼 플랫에서 오 플랫까지 hammering 하고 다시 삼 플랫 돌아오죠. 하고 나서 삼 번, 이 번, 일 번 줄 개방이 개방이 이때는 손을 떼시면 돼요. 마지막에 떼시면 되겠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F를 잡으시는데 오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을 치시면 돼요. 그러고 나서 한 박씩 끌어주고, 그리고 사 번, 삼 번, 이 번, 그러고 나서 G를 잡으시고 육 번, 일, 이, 삼 번, 그 다음에 일 번 줄 개방현, 이 번 줄 삼 플랫 한 상태, 이 상태에서 일, 새끼손가락 그대로 올려서 오 번 줄 삼 플랫만 눌러주시고 오 번 삼 플랫하고 이 번 줄 오 플랫 누르신 다음에 이 번 줄 일 플랫 부분에 이 번 손가락 대고 pulling hammering, 그리고 삼 번 줄 다시 또 아까 E 마이너, 그리고 다시 또 F 똑같아요. 그 다음에 이번에 G도 마찬가지로 하고 일 번 줄 개방현까지 똑같은데 그 다음에 육 번 줄 삼 플랫, 오 번 줄 개방현 이 플랫 누르면서 일 번 줄 삼, 삼, 이 번 줄 삼 플랫과 동시에 하고 다음 마디 오 마디에서 C를 치면서 오 번과 일 번 동시에 치고, 치고 삼 번, 이 번, 그 다음에 오 번 줄 루트 한 번 더 치고 사 번 줄 개방현 이 플랫 삼 플랫 하면서 F가 되는 거 코드가. 그 다음에 오 번, 사 번, 삼 번 다시 또 삼 플랫, 이 플랫 개방현, 다시 또 C, 오 번, 삼 번, 이 번 다시 오, 오 번 삼 플랫, 이 플랫 개방현 G인데 육 번 삼 플랫하고 이, 삼, 사 번 개방현. 뭐 여러 개 누를 필요 없어요. 하고 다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전형적으로 쓰는 C로 갈 때 오 번 줄 삼 플랫, 이 번, 아니, 육 번 줄 삼 플랫, 오 번 줄 개방현, 오 번 줄 이 플랫 하면서 C가 되죠. 다시 태어난, 자, 한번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. 천천히. 어렵지는 않습니다. 아주.
다시, 자, 다시 한번 띄워드릴게요. 다시 태어난 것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이상으로 환생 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